안녕하십니까. 매일매일 가성비 좋은 중고차를 소개시켜드립니다. 힘찬 중고차의 최 팀장입니다. 자, 오늘 소개시켜드릴 차량, 영화 트랜스포터에서 굉장히 멋지게 나왔던 차량인데요. 저희 힘찬 중고차에서 천만 원도 안 하는 가성비 좋은 가격으로 가져왔습니다. 자, 콰트로 하면 떠오르는 브랜드 아우디의 에이팔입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아우디 A8 차량, 신차가 일억 원대 차량을 저희 힘찬 중고차에서 팔백만 원대로 가져왔습니다. 또 연식 대비 옵션도 굉장히 많은 차량입니다. 자, 아우디 뉴 A8 삼 점 영 TDI 콰트로 등급이고 연식은 이천십이 년식 차량입니다. 주행거리는 이십일만 킬로미터대 주행한 차량으로 키로수가 많아 보이지만 연평균 만 칠천 킬로미터대밖에 안 탄 연식 대비 짧은 키로수의 차량입니다. 용도 이력은 없고 성능 점검상 앞 휀다와 라디에이터 서포트, 단순 교환 있고 후드와 트렁크, 조수석 뒷 휀다, 단순 판금 도색 있습니다. 누유 없는 무사고 차량입니다. 추가 옵션으로는 ghost door closing, 선루프, 전자식 기어 레버, 에어 서스펜션 등 추가된 차량이고 신차가 일억 원대 차량을 팔백만 원대로 누릴 수 있는 가성비 플래그십 세단입니다. 네, full 엘이디 헤드라이트가 들어가 있습니다. 자, 휠은 십구 인치 휠이 들어간 차량입니다. 자, 타이어 tread는 네, 약 칠십, 팔십 퍼센트 정도 남았습니다. 자, 뒷타이어도 타이어 tread 네, 팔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습니다. 자, 실내는 고급스러우면서도 중후한 블랙 색상 시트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전체적으로 연식 대비 시트 상태 컨디션이 굉장히 좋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질감이 막 되게 딱딱하거나 그런 건 아니고요. 하단부에 보시면은 이렇게 전동 시트 들어간 차량이고요. 자, 그리고 도어 트림 쪽 보시면은 자, 여기 하단부에는 이렇게 자, 보스 사운드 들어간 차량입니다. 플래그십 세단에서 그런가 보시면은 아주 촉감 좋은 스웨이드 재질로 들어가 있습니다. 두 개의 메모리 시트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스티어링 휠은 자, 이렇게 전동식 telescopic이 들어간 차량입니다. 이 조절 버튼 왼쪽에 보시면은 자, 여기 열선 핸들 버튼이 있습니다. 음, 에이식스에 들어가는 스티어링 휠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요. 스티어링 휠 뒤쪽에 보시면은 이렇게 양쪽에 네, paddle shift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뒤쪽 하단부 뒤쪽 보시면은 자, 이렇게 크루즈 컨트롤까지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보시면은 자, 이렇게 크루즈 컨트롤까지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아, 그리고 룸미러 우측에 보시면은 이렇게 two 채널 블랙박스 들어간 차량이고요.
자, 보시면은 내비게이션은 어, 아우디의 엠엠아이 들어간 차량입니다. 그래서 아우디는 또 이게 내비게이션 화면이 고정되어 있는 게 아니라 들어갔다 나왔다 하더라고요. 이렇게 버튼 눌러주시면은 들어갔다 나오기도 하고, 시동을 껐다가 걸면은 다시 들어갔다 나왔다 합니다. 오토 스탑 기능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전방 센서와 후석 커튼 버튼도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해당 차량은 이제 사륜 콰트로가 들어간 차량이라서 자, 이렇게 콰트로라고 로고가 들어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공조장치는 풀 오토 에어컨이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자, 디아이에스 컨트롤러 들어가 있습니다. 디아이에스 컨트롤러에서 자, 카 부분을 누르신 다음에 올리기라고 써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 컨트롤러 왼쪽 상단에 올리기 버튼 눌러주시면은 에어 서스펜션이 작동합니다. 자, 그리고 하단부에 보시면 기어 레버는 이렇게 전자식 기어 레버가 들어갔습니다. 그 다음에 하단부에 보시면 이렇게 버튼 시동과 그다음에 전자 파킹과 오토 홀드 들어간 차량입니다. 자, 그리고 해당 차량은 자, 중고차에서는 귀한 키가 두 개 있는 차량입니다. 자, 해당 차량도 옵션이 많은 차량이라서 자, 조수석에도 이렇게 두 개의 메모리 시트 들어간 차량이고요. 조수석 시트 컨디션 상태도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플래그십 세단에서는 귀한 이렇게 선루프가 들어간 차량이고요. 자, 그리고 해당 차량은 ghost door closing 옵션이 들어간 차량이라서 문을 이렇게 살짝만 닫아주시면은 네, 자동으로 닫힙니다. 자, 그리고 뒷좌석 도어 트림 쪽 보시면은 사이드 커튼이 들어가 있는데요. 전동식 사이드 커튼이 들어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뒷좌석에 왔는데요. 자, 뒷좌석도 사용을 거의 안 하셨는지 어, 사용감 없이 굉장히 깔끔한 컨디션 유지 중인 차량입니다. 자, armrest가 또 이렇게 굉장히 길어서 여기 센터 콘솔이랑 이어져 있는 느낌이 들어서 거의 약간 브이아이피 시트 장착이 된 그런 차량을 타는 것 같습니다. 그 정도로 뭔가 고급스러움이 있는 차량이고요. 센터 콘솔 쪽에는 뒷좌석 양쪽에 열선 시트 들어간 차량입니다. 자, 그리고 확실히 플래그십 세단이라서 legroom도 굉장히 넓고요. 뭐 국산차에서 그 정도의 legroom은 아닙니다. 그래도 굉장히 쾌적한 legroom이 넓은 차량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뒷좌석에 봤을 때는 이렇게 또 선루프가 있어서 또 굉장히 쾌적하고 시야감도 좋습니다. 자, 그리고 트렁크는 전동 트렁크가 들어간 차량이고요. 아, 연식이 있음에도 이렇게 플래그십 세단에 그런가 옵션이 굉장히 많습니다. 음, 적재 공간은 생각보다는 그렇게 많이 나오는 건 아닌 것 같습니다. 보시면은 뭐 골프백이 뭐 두 개 정도밖에 안 들어갈 것 같긴 한데 그래도 일반 중형 세단보다는 넓은 적재 공간을 자랑하는 차량입니다. 오늘 저희 힘찬 중고차에서 소개시켜드린 아우디 뉴 에이 팔 삼 점 영 티디아이 콰트로 등급 차량, 자, 유튜브 특가로 정말 가성비 좋은 가격으로 가져왔습니다. 자, 가격 공개하겠습니다. 가격은 팔백구십만 원, 팔백구십만 원입니다. 저희 힘찬 중고차에서는 비대면 삭송거래, 할부거래, 대차거래 모두 가능합니다. 좋은 차는 기다려주지 않습니다. 빠른 문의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